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소파이테크놀로지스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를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소파이테크놀로지스 최근에 보면 이제 강하게 상승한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조정, 고점 찍고 이제 조정이 나오기 시작했다 보시면 됐습니다. 조금 이따 기술적 분석 말씀드리겠고요. 최근에 나왔던 이슈 말씀드리겠습니다. 1월 29일 나왔던 이슈네요. 견고한 펀더멘털 반영해서 목표치 상향 조정이라는 제목이네요. 동사의 사업은 근본적인 강점을 강조하며 견고한 펀더멘털과 2025년 중기 매출 가이던스와 긍정적인 점을 주가 목표 상향의 이유로 들고 있다. 이런 낙관론은 동사의 지난 12개월 동안 27.8%에 달하는 인상적인 매출 성장에 의해 뒷받침되고 있다. 다만 현재 주가가 공정가치를 상회하고 있다. 애널리스트들은 동사의 전략적 투자가 고객 유치 모멘텀을 계속 견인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 이는 금융서비스 상품 대비 대출 상품의 비율이 2023년 5.7배에서 6.3배로 증가한 것으로 확인될 수 있다. 또한 애널리스트들은 동사에 대해서 이전에 제기되었던 많은 부정적 논고를 해소되었다고 언급했다. 개선의 주요 지표 중 하나는 연체 대출 매각을 고려한 후에도 순 대손상각비, 즉 NCOS가 지속적으로 감소했다는 점이다. 동사 관련돼 가지고 동사의 진전과 성장 잠재력에 대해서 긍정적인 전망을 반영하고 있으며 애널리스트들은 아웃퍼폼 등급을 재확인하고 있으며 동사의 사업 투자 확대가 고객 유치 전략과 전반적인 시장 지위를 더욱 강화할 것이라고 믿음을 강조하고 있다. 시가총액 177.1억 달러와 양호로 평가한 견실한 재무 건전성 점수를 보유한 동사는 성장 전략을 지속적으로 실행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주고 있다. 동사에 대한 최근 소식으로는 몇 가지 중요한 발전 사항이 있다. 회사의 4분기 실적은 예상을 뛰어넘었으며 EBITDA가 1억 9,800만 달러를 기록했다. 이는 골드만삭스와 시장 컨센서스 추정치를 모두 상회한 수준이다. 이러한 강력한 실적에도 불구하고 동사의 2025년 EBITDA 가이던스는 8억 4,500만 달러에서 8억 6,500만 달러 사이로 예상되어 기대치에 미치지 못했다. 투자 회사들은 동사의 실적에 대해서 다양한 견해를 표명했다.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증권사 투자 의견이 있습니다. 쭉 이제 내용 나온 거 넘어간다 보시면 되겠고요. 그 관련돼 가지고 동사의 경영진은 또한 이사의 멤버가 2025년 1월부로 사임할 예정이다. CEO는 회사 주식에 대한 선지급 변동 선도 계약을 체결하며 2240만 달러의 선급금을 받았다. 이러한 최근 동향들은 투자자들이 고려해야 할 중요한 요소들이다. 전반적으로 내용 보시면 이제 나쁘지 않은 괜찮은 내용이다. 그래서 이제 주가가 어느 정도 그걸 이제 선반영한 상태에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시장 전체적으로 이제 미국 시장이 좀 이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고점들이 많이 떨어지고 상태죠. 그렇다 보니까 동사도 같이 이제 유탄을 맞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기술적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기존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기존에 지지를 받았던 구간에 이렇게 좀 지지를 받아야 되는데 이렇게 좀 이 구간에 지지를 받아야 되거든요. 이 구간에 지지를 받았는데 이 구간에 지지를 받지 못하고 이탈해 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어느 정도 리스크 관리하는 것도 하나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현재 주가 위치 어느 정도 위치인가 보시도록 할게요. 자, 상승에도 5파, 하락에도 5파가 있습니다. 자, 상승 1파, 반등 2파, 상승 1파, 조정 2파, 상승 3파, 조정 4파, 상승 5파까지 찍고 고점을 찍은 다음에 하락 1파, 자, 반등 2파, 현재는 하락 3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다시 반등 4파, 하락 5파가 나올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현재 구간 가지고 계신 분 같은 경우는 반등 구간을 활용해서 일부 좀 정리하는 것도 하나 방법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기존에 지금 지지를 받아야 될 구간에서 지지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추가적인 조정도 충분히 고려할 수 있는 위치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 같은 경우는 오늘 낙폭 과대인 위치입니다만은 현재 구간은 전반적으로 기술적 반등 구간 나오게 되면 정리하셨다가 다시 아예 자리 잡으면 아예 추가적으로 쭉 빠진 다음에 아예 저점에서 다시 잡는 방법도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물대 지지대 구간은 한참 밑에 있네요. 대략적으로 자, 7.3에서 현재 6.3, 7.3에서 6.3달러 구간에 매물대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현재 10.68달러 구간이기 때문에 상당히 조정 구간이 깊을 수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 보유하고 계신 분 같은 경우는 현재 낙폭과대에 따른 기술적 반등 구간을 노려가서 일부 좀 정리하는 것도 하나 방법이 되겠습니다. 혹시라도 나중에 지지받고 다시 반등한다. 그럴 가능성도 충분히 열려 있습니다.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추가적 조정 나올 것으로 예상도 있지만은 제가 100% 맞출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여기서 지지를 받고 다시 강하게 반등하게 된다. 그러면 이제 그 저항대 위치는 대략적으로 한 16.8달러가 됐습니다. 혹시라도 나중에 강하게 상승했다. 그런 상태에서 16.8달러 장중에 장대 양봉으로 돌파했을 때 거래량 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16.8달러를 장중에 장대 양봉으로 돌파했을 때 대량 거래 터지면 강한 힘으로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52 신고가를 다시 try 해볼 수 있지만은 16.8달러 장중에 장대 양봉으로 돌파했을 때 대량 거래 터지지 않았다. 그러면은 여기서 일부 고점 장대 양봉 고점에서 일부 정리하셨다가 여기서 저항대 맞고 다시 반락이 되면 다시 저점에서 재매수하는 트레이드하는 방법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16.8달러 구간에서 대량 장대 양봉에서 대량 거래 터지냐 안 터지냐 따라서 홀딩이냐 트레이딩이냐 투자 방법이 다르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와 지지대 말씀하겠습니다. 오늘 15.3% 조정 보이면서 10.66달러에 마감된 상태네요. 현재 구간 저항대 같은 경우는 1차 저항대 12.0달러, 그 위에 13.0달러, 그리고 14.4, 15.6달러, 16.7달러, 18.0달러가 됐습니다. 18.0달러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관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자, 10.0달러, 그리고 9.0달러, 그리고 8.5달러, 7.8달러 구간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전반적으로 공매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공매도 상황 보시게 되면 최근에 10% 이상 전체 거래량 중에 공매도가 차지한 비중이 됐습니다. 현재 10% 이상이 최근 한 번도 나온 적이 없기 때문에 이 정도면 공매도가 거의 공격을 안 하고 있는 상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동사 증권사 투자 의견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증권사에서는 현재 4군데 증권사는 매도 의견, 한 군데서는 비중 축소, 그리고 8군데서는 중립, 그리고 한 군데는 비중 확대, 5군데는 매수 의견 내면서 현재 증권사 컨센서스는 중립에 위치해 있습니다. 동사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해 2025년도에 매출액은 14% 감소, 내년도 20% 증가 예상되고 있네요. 순이익 같은 경우는 올해 41% 감소, 내년도에 103% 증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EPS 같은 경우는 올해 34% 감소, 내년도에 100.6% 증가 예상되고 있고요. BPS는 올해 1.5%, 내년도에 6.3% 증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순이익률은 올해 4.2% 감소, 내년도에 6.2% 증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동사 매출 구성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관련돼 가지고는 이제 lending 쪽에서 대부분 실적이 나오고 있는 상태고, 나머지 파이낸스 서비스, 그다음에 테크놀로지 플랫폼 쪽에서 이제 실적이 일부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매출액 같은 경우는 현재 대부분 현재 미국에서 발생되고 있고, 나머지 국가에서도 일부 실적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동사 투자 의견, 증권사 투자 의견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사는 증권사 목표치 상단을 20.0달러, 하단을 6.0달러로서 현재 투자 시장 컨센서스는 14.4달러 구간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 대비 14.6% 상승 여력이 열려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한 달 전 대비 증권사 투자 의견은 어떻게 변함이 됐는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한 달 전 대비 매수 의견 내 증권사 현재 5군데 똑같고요. 비중 확대도 한 달 전 대비 한 군데 똑같습니다. 중립 의견은 7군데에서 8군데로 한 군데가 늘어났네요. 비중 축소는 2군데에서 한 군데로 한 군데가 감소됐습니다. 그리고 매도 의견 낸 증권사는 4군데 똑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한 달 전 대비 중립 의견 낸 증권사가 한 군데 늘어나고 비중 축소 의견 낸 증권사 한 군데 감소했습니다. 그래서 투자 의견은 전반적으로 좋아졌다. 비중 축소가 한 군데 감소되고 중립 의견은 늘어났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시장 의견은 투자 증권사 의견은 전반적으로 좋아졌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9군데 증권사의 시장 컨센서스였다는 점 투자 참고하시고요. 종합 진단 내용이 되겠습니다. 소파이테크놀로지스 오늘 종가 11.18달러에 마감된 상태네요. 증권사 컨센서스는 현재 14.4달러 구간에서 현재 구간 대비 14.6% 상승 여력이 열려 있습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24년 대비 올해 2025년도에 EBITDA가 42.0% 감소 예상되고 있고요. 모멘텀으로는 견고한 펀더멘털 반영해서 목표치 상향 조정한다 관련돼 가지고 금융서비스 상품 대비 대출 상품 비율이 증가하면서 전반적으로 실적이 점점 좋아질 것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추세를 보셨습니다. 차트 추세는 27.9이기 때문에 과열관 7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12.9이기 때문에 과열관 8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남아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목표치 1차는 13.0달러, 2차는 15.6달러 구간이 되겠고요. 제가 다른 저항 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라인 1차는 9.0달러, 2차는 7.8달러가 됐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소파이테크놀로지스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